안녕하세요. 전당포아재입니다. 오늘은 터키에서 생산한 Tisas Zigana F nine mm 반자동 권총이 있어서 여러분께 소개합니다. 저도 오늘 이거 처음 만져보는 거고요. 요게 Tisas라고 되어 있고요. Tisas. 그 다음에 요건 또 이건 완전 이거 총기 만드는 사람이 경상도 사람 아닌가 모르겠어요. Tisas Zigana, Zigana F라는 모델이에요. 이렇게 Tisas Zigana nine 밀리미터이고요. 이거는 이제 그 손님이 그 공항에서 그 시큐리티 가드로 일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 단골이 총을 참 좋아해요. 중고를 사기도 하고 이렇게 새 총을 사는데 이거는 또 싸다고 산 것 같아요. 이게 신품이 얼마냐면 이백삼십 달러밖에 안 해요. 이백삼십 달러고 그 다음에 그 판매세하고 택배비, 다음에 또 이제 수수료 이런 거 다 포함하면 한 약 한 삼백 달러 돼요. 근데 삼백 달러 치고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, 제가 보기에. 근데 처음에 이거 딱 봤을 때 뭐냐면은 제가 가지고 있는 식 사우어 P 투 투 식스랑 정말 비슷해요. 그 완전 복제품 같아요. 이게 이제 반 가격도 안 되고요. 어, P 투 투 식스는 한 천 달러 하거든요. 천 달러 정도 하는데 이거는 삼백 달러밖에 안 되니까 삼분의 일 가격이란 말이에요. 여기 이제 전장이 어떠냐면요. 전장이 이십 센티미터 이렇게 짧고요. 총열의 길이는 십일 점 오 센티미터, 무게는 구백사십구 그램으로 좀 묵직해요. 이게 이제 다 쇠 같아요. 요, 요거는 요 그립만 이제 폴리머 같고요. 어, 그리고 그 탄창에 열다섯 발이 장전되는데 제가 이거 지금 각도를 잘 못 잡고 있네요. 오케이, 열다섯 발이 장전되는데 열다섯 발을 집어넣으면은 무게가 한 천백십구 그램 좀 묵직해요. 그리고, 어, 그립감도 참 좋고요. 제가 가지고 있는 식사하고 정말 비슷해요. 그리고 요건, 어, 요거 왼손잡이도 사용할 수 있게끔 요 양쪽에 이게 돼 있어요. 야, 역시 오른손으로밖에 안 되겠네요. 이것도 하고 요거는 decock이거든요. Decock도 되고 세이프티도 돼요. 이렇게 요렇게 하면은 방아쇠가 그냥 안 돼요. 이렇게 돼요. 이거 세이프티를 풀면은, 풀면은 이렇게 되고요. 왼손잡이가도 할 수 있는 게 이렇게 이제 왼손으로 하면은 이렇게 하고 그래서 decock 하고요. 이렇게. 요거 이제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이거 왜 이렇게 복사를 비슷하게 했는지 모르겠네요. 그냥 멀리 놔놓고 보면은 정말 똑같을 것 같아요. 식사우하고 정말 비슷하게 생겼어요. 그러니까 지금 자 오늘 서류 정리를 하고 지금 자 팩스를 보냈거든요. 신원조회하기 위해서 팩스를 보내고 찾아가기 전에 제가 여러분께 소개하는 거예요. 오늘 저도 처음 만져봐요. 그런데 P 이백이십육랑 너무 비슷해요. 왼손잡이도 사용 가능해요. 이렇게. 오케이, 오늘은 아, 터키에서 만든 Tisas 모델이 이름, 모델 이름이 지기나예요. 지가나인데 지기나. 지가나 F nine millimeter 반자동 권총이 있어서 여러분께 간단하게 소개했습니다. 다음에 또 다른 거 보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